안녕하세요. 앨리스 가든의 가드너 앨리스입니다. 오늘은 그림 그리기에 대해서 첫 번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취미가 참 많은 편인데 우선 식물 키우기를 매우 좋아해요. 예쁜 식물을 보면 집에 막 데려오고 싶어서 <laughs> 그래서 정원에도 꽃과 나무가 많이 있지만 집안에도 화분에서 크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처음에는 율마도 많이 죽이고 유칼리도 많이 죽이고 그랬는데 그래도 계속 식물을 사더라고요. 식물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취미는 그림 그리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가끔 그려요. 자주 그릴 순 없죠. <laughs> 여러 가지 취미를 하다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아이도 아니고 남편도 아니고 살림 걱정도 아닌 그냥 나만을 위한 시간인 것 같은 느낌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시작을 못 하시겠다는 분들이 계셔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어요. 저만의 그림 그리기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꼭 한분이라도 시작하시는 분이 계시면 좋겠습니다. 알파벳이랑 숫자가 붙어있는 연필들이 있어요. HB는 모두 다 잘 아실 거예요. 이거는 저희가 학교 다닐 때 많이 쓰던 연필이죠. B 쪽으로 가면 진한 색이에요. 2B, 4B, 6B. 6B는 굉장히 진해요. H 쪽으로 가면 흐린 색이에요. 굉장히 흐려져요. 그리고 연필 심이 단단해져요. 홀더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짜잔, 아이고, 짜잔. 이거는 2B로 되어 있는 2mm 두께의 심을 말해요. 그래서 심이 이렇게 연필 심이 꽂혀 있고 얘를 거기다가 이렇게 해서 끼워서 쓰면 되는 거예요. 이 제품도 굉장히 많이 쓰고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연필 깎기를 귀찮아하시는 분들은 이 연필을 추천해요. 이 정도 느낌이 나요. 그리고 B는 이 정도 느낌이 나고 2B는 이 정도 느낌이 나고, 4B는 이 정도 느낌이 나고, 2H는 이 정도 느낌, 5H는 이 정도 느낌. 첫 번째로 할 것은 구도를 잡는 것인데, 저는 주로 핸드폰 화면이 스케치북이라 생각하고 구도를 잡는 편이에요. 요리조리 잡아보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제 구도를 잡았으면 비율을 잡고 전체 스케치를 합니다. 스케치북을 전체적으로 쓸 것인지 아니면 한 부분으로 작게 들어갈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실루엣을 전체적으로 살짝 잡아봅니다. 이 큰 잎은 여기쯤, 이 잎은 여기쯤 오면 전체적 비율이 맞겠다. 이렇게요. 전체적으로 실루엣 스케치가 된 것 같으면 저는 중요한 부분, 전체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부분을 먼저 그리기 시작해요. 다른 것부터 그렸다가 중요한 부분을 또 다 지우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요.
메인 부분의 잎들이 다 그려졌다고 생각하면 나머지 부분은 가볍게 그려나가는 방향으로 해나갑니다. 근데 또 그 부분에서도 좀 더 위에 있고 내 눈에 가까운 애들 먼저 스케치를 하다 보면 뒤에 조용히 있어주는 것들로 넘어가게 돼요. 전체적으로 한 번에 스케치가 다 되었다면 그 다음은 약간의 디테일들을 그려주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비는 무늬 아이비지만 무늬보다는 전체적 형태와 약간의 음영만 넣는 단계까지만 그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식물 같은 자연의 선을 가진 물체를 그릴 때는 선의 두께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하는 것에 저만의 팁입니다. 같은 잎을 그리고 있지만 그 잎에서 분명히 어둠이 조금 더 있거나 그 작은 잎에서도 분명히 그 형태를 만들어가는 중요 부분이 보입니다. 예를 들면 별 모양 아이비 잎은 다섯 모서리 부분이 다른 라인보다는 좀 더 강조되게 그려지면 특징이 살아납니다.
이 부분은 사실 관찰을 많이 하는 습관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식물을 사랑하시는 여러 분이라면 분명히 새로 나온 잎이나 꽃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옆에서 뭐해? 하는 소리를 한두 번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잎을 보기만 하다가 그리기로 시점이 바뀌기만 한 것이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릴 때는 특징을 살려주는 형태가 어디일까 조금만 더 고민을 해본다면 가능한 거예요. 그래도 이 부분은 끊임없는 훈련이 필요한 부분이니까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한 그림을 시작했으면 끝까지 마무리하는 게 저의 두 번째 팁입니다. 시작만 하시고 끝까지 못하고 중간중간에 그만두시기를 계속하신다면 한 번만이라도 잘 그리는 것보다는 끝까지 그리기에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 장으로 넘어갔을 때 조금 더 수월해져요. 그 끝까지를 했던 자신감이 다음 장에서는 좀 더 대담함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한 장 한 장이 쌓이다 보면 바로 난 취미가 그림 그리는 거예요 하는 단계가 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림을 잘 그리고 못 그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그린다는 아니면 내가 그렸다는 그 시간에 내가 충실했던 그 사실만 중요한 겁니다. 평범한 삶의 행복을 그리다 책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laughs> 이거 정말 여러분들이 꼭 읽어주셨으면 하는 글이 있는데, Grandma Moses, 사람들은 늘 내게 늦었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사실 지금이야말로 가장 고마워해야 할 시간이에요. 진정으로 무언가를 추구하는 사람에겐 바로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때입니다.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딱 좋은 때이죠. 여러분들도 오늘 바로 연필과 종이를 사서 시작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